난 아직 전세자금 모아둔 것도 없고 독립은 좀 천천히 하고 싶은데. 넌 서울에서 평택까지 어떻게 다니냐? 힘들진 않고?
아, 나도 서울에서 평택까지 처음에 출퇴근? 하, 진짜 막막했지. 근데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쉽더라고. 시간도 생각하는 것만큼 막 오래 걸리지도 않고.
진짜? 노선 알아보니까 지하철 몇 번 갈아타고 그러던데. 아, 아침에 그 지옥철 어떻게 타고 다니냐?
에이, 지옥처럼 무슨 광역버스 타고 한 번에 가면 되지. 봐봐. 서울에서 평택까지 버스로 얼마나 걸릴 것 같아?
거리 생각하면 두 시간?
아니, 평택에서 광교까지는 칠십 분 걸리고 강남까지는 구십 분이면 가.
에스알티도 아니고 버스가 한 시간 반 만에 간다고?
에스알티는 더 빠르지. 평택 지제역에서 수서역까지 가는데 고작 이십육 분 걸리거든.
삼십 분도 안 걸려?
음, 그니까 평소 출퇴근할 때는 광역버스 타고 편안하게 가면 되는 거고, 그리고 급한 미팅이나 출장 잡혔을 때는 고속철도 타면 삼십 분이면 가니까 부랴부랴 준비할 필요도 없다는 거지. 게다가 교통편이 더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니까 막 지옥철 탈 필요도 없이 광역버스나 또 철도 타고 편안하게 가면 된다는 말이야.
진짜 좋은데?
그치? 그니까 주말마다 엄마 밥 먹고 싶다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다니까.
뭐야? 너 나 저격하냐?
너는 잘 챙겨 먹는 편이잖아. 암튼 서울에서 평택까지 출퇴근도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. 그리고 솔직히 너는 독립하기 좀 힘들어하기도 하고 민재처럼 생활력이 강한 타입도 아니잖아? <laughs> 그냥 당분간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면서 돈 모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?
그러게, 생각보다 훨씬 쉽네.
엄마 밥 못 먹고 자취하는 민재는 배가 너무 고프다. 밥 먹으러 가자.
에이, 그런 뜻이 아니라니까. 그러면 우리 오랜만에 민재가 좋아하는 이모네 김치찌개 먹으러 갈까? 저기 골목에 있는 거.
야, 나 벌써 침 고여. 너무 먹고 싶어. 빨리 가자.
취업했으니까 내가 쏜다.
이제 드디어 우리 셋 다 취업한 거 진짜 실감난다. 야, 평택으로 취업한 거 진짜 진짜 축하해.
축하해.
우리 밥 먹으면서 면접 썰 좀 더 풀어봐.
풀려면 끝도 없지. 빨리 가자.
가자, 가자.
좋아, 좋아.
가자, 가자.